개혁신당 이준석 강압적 단일화, 젊은세대 극혐, 국힘, 윤 전 대통령의 목줄 잡혀. 개혁신당 이준석 대선 후보는 14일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와의 단일화와 관련해 만약 단일화한다고 하더라도 큰 것이 강압적으로 작은 것을 억누르는 형태라면 국민에게 어떤 감동도 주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다. 이 후보는 이날 부산시 의림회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혹시라도 세력 간 합종연횡을 통해 국민에게 감동을 주려고 하면 큰 덩어리가 자신들의 과오와 한계점을 인식하고 이 판에서 빠져준다면 진정성 있는 판 정리가 될 수 있겠다며 이같이 말했다. 이어 큰 것이 작은 것에 대해 강압적으로 가는 움직임은 젊은 세대가 극혐하는 찍어 누르기라며 실제로 김덕수 얘기하면서 추진됐던 국민의힘 내용이 억압적인 분위기를 드러냈기 때문에 국민에게 지탄을 받은 것이라고 지적했다. 이 후보는 국민의힘은 이미 대선을 포기하고 서로 당권 투쟁을 하고 있다고 본다며 무조건 2등 이하를 할 수밖에 없는 김 후보보다 파란을 통해 1등을 할 수 있는 이준석에게 표심을 몰아주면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선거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다. 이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관계에 대해선 국민의힘이 국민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단호하게 절연하지 못하는 모습에 많은 국민이 실망할 것이라고 비판했다. 그러면서 당대표를 내쫓을 때는 일사불란하게 모함했지만 국민을 위험에 빠뜨린 윤 전 대통령에 대해선 호의를 베풀고 있다며 그것만으로 윤 전 대통령의 목줄 잡힌 정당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.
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공유로 응원해주세요. 여러분의 의견이 많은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